대한민국에서 공산당 기관지 같은 언론은 어디입니까? 조중동입니까? KBS, MBC, SBS, YTN입니까? 또 다른 어느 매체입니까? 분명하게 꼭 집어서 말하고 국가보안법 제칠 조로 처벌하십시오. 이동관 씨는 어디가 공산당 언론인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공산당 언론이 어디인지 알고 있으면 수사기관, 정보기관에 고소해야 합니다. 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가보안법 제십 조 불고지죄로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
정권의 비판적인 방송인을 퇴출시키고 정보기관을 동원해서 공영방송 인사들을 사찰하고 인사에 개입하면서 언론을 장악하는 행태를 공산당과 같다고 말합니다.
미디어오늘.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웬 공산당 타령인가? 공산당의 신문이나 방송을 저희가 언론이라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동관 씨 첫 출근길 일성입니다. 공산당 기관지 같은 언론이 있느냐는 언론의 질문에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시고 본인들이 잘 아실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언론은 장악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면서 공산당 언론은 때려잡겠다고 공산당 언론 타도를 선언한 것입니다. 이동관 씨에게 제가 묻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공산당 기관지 같은 언론은 어디입니까? 조중동입니까? KBS, MBC, SBS, YTN입니까? 또 다른 어느 매체입니까? 분명하게 꼭 집어서 말하고 국가보안법 제칠 조로 처벌하십시오. 이동관 씨는 어디가 공산당 언론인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공산당 언론이 어디인지 알고 있으면 수사기관, 정보기관에 고소해야 합니다. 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가보안법 제십 조 불고지죄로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공산당 언론 같은 시대착오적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합니까? 제정신입니까? 대한민국에 공산당 언론이 있다면 그 언론사 기자는 공산당원입니까? 이동관 씨가 방통위원장 완장을 차고 대한민국에서 메카시 열풍을 불어일으키겠다는 선언입니까? 맛이 가도 이 정도로 맛이 간 줄은 몰랐고 막 나가도 이 정도로 막 나갈 줄은 몰랐습니다. 하나의 유령이 유럽을 배회하고 있다. 공산주의라는 유령이 라고 시작하는 칼 마르크스의 역환생입니까? 칼동관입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언론인들이여 검사 독재 정권 찬양을 위하여 단결하라 고 외치는 겁니까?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윤비어 청가를 위하여 공산당 언론 척결하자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하나의 유령이 대한민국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검사 독재 정권의 유령이, 메카시의 유령이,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언론인들이여, 국민들이여, 단결하라. 그래서 언론 자유를 수호합시다. 언론인의 자존심을 지킵시다.
이동관 후보자가 후보자 신분 첫날부터 대단히 독특한 언론관과 언론장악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공산당의 신문방송을 언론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어느 언론이 공산당 신문방송에 해당되는 질문에 해당되는 언론사가 잘할 것이라는 답을 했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인 언론을 상대로 이념의 딱지를 붙여서 장악하겠다는 대언론 선전포고로 들렸습니다. 공산당 표현은 더더욱 부적절합니다. 많은 국민은 정권의 비판적인 방송인을 퇴출시키고 정보기관을 동원해서 공영방송 인사들을 사찰하고 인사에 개입하면서 언론을 장악하는 행태를 공산당과 같다고 말합니다. 국민과 국회는 방송장악위원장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